우리는 지난 시간에 요셉의 눈부신 치세를 보았습니다. 7년 풍년의 때에 세금을 5분의 1의 세금을 쫙 걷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7년 흉년의 때에 걷어들인 곡식을 하나하나 나눠주면서 뭘 했느냐 하면 돈을 다 걷어들였어요. 가축을 다 사버렸어요. 나중에는 땅까지 사버렸어요. 그리고 그들이 다 바로의 종이 되겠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요셉의 기근 정책에 대해서 했는데, 요셉의 기근 정책의 첫 번째가 뭐였는데 왕권을 강화했다 하는 겁니다. 그랬습니다. 자, 47장 13절에 보니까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먹을 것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기근이 황폐해서 그래서 먹을 것이 없으니 돈을 주고 곡식을 사고 가축을 주고 곡식을 사고 땅을 팔아 곡식을 사고 나중에 소작농까지 되겠다 그랬습니다. 예, 여러분 죽을 판인데 땅이라도 팔아서 먹을 것으로 살아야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마리아 성에 기근이 들어서 어떻게 됐어요? 내 아들, 네 아들 내일 모레 잡아먹자, 이런 일들이 있었다고요. 그죠? 자, 그런데 이 요셉이 7년 풍년의 때를 잘 매니지해서 7년 흉년의 때를 대비한 거죠. 자, 47장 23절. 자, 여기에 보면 풍년의 때에 자기들이 자기 땅일 때도 5분의 1을 바쳤는데 이제 땅이 바로의 땅이 됐는데도 5분의 1을 바치게 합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기근 정책이 그 백성들을 굶어가는 백성들을 힘들게 한 정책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선정을 베푼 거라는 거예요. 자, 23절 한번 읽어보세요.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토지를 샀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추수의 5분의 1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5분의 4는 너희가 가져서 토지의 종자로도 삼고 너희의 양식으로도 삼고 너희 가족과 어린아이의 양식으로도 삼으라.
자, 이해되시죠? 네. 5분의 4는 너희가 먹으라는 거예요. 이거 엄청난 선정입니다. 할렐루야. 지금 또 여러분 선진국에서는요, 세금을 30%, 어떤 나라에서는 50%도 받죠요. 그리고 고대 지금 그 애굽을 중심으로 다른 나라들은요, 세금을 50% 냈습니다. 그런데 땅도 바로의 땅인데 5분의 4는 너희들이 먹고 5분의 1을 바로에게 바쳐라. 굉장한 선정이죠. 그러면서 47장 25절에 보면 그들이 이르되 주께서, 이 주는요 요셉을 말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살리셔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다. 억지로 바로의 종이 되는 게 아닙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런데 왜 이 일이 중요하냐? 이 이야기를 성경에는 나오지 않지만 내가 힉소스 민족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죠? 중앙아시아에 있는 힉소스가 내려가서 함족인 이 바로를 무찌르고 1대에서부터 12대까지 함족이 세운 바로입니다. 그런데 이 함족을 무너뜨리고 셈족이었던 힉소스 민족이 내려가서 13대에서 14, 15, 16, 17대까지 100년 동안 이들이 중앙정권을 장악하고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신라가 삼국을 통일했습니다. 그런데 신라의 귀족들이 향락에 빠져서 그래서 나라가 완전히 망조가 들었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지금의 전라도 쪽에서 견훤이가 일어납니다. 이해되십니까? 그리고 저 중부 쪽에서 궁예가 일어나요. 궁예가. 그래서 견훤과 궁예, 그리고 저 경주에 있는 이제 완전히 작아진 신라. 그래서 이제 다시 후삼국 시대가 된 거죠. 그때 궁예가 하는 일이 뭐예요? 지주 계급들을 계속 자기 세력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견훤이가 하는 게 뭐예요? 지주 세력들을 자기 세력으로 끌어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자기가 세력을 잡아도 토착민인 지주 세력이 지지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정권의 함족을 무너뜨리고 셈족의 힉소스 민족이 왕은 되었지만 지역의 토착민들은, 지주계급들은 다 함족인 거예요. 그러니까 허수아비 왕인 거죠, 바로는. 이해되시죠? 그런데 이 요셉이 바로 밑에 있으면서 총리로 있으면서 뭘 하느냐? 땅을 다, 돈을 다, 가축을 다, 나중에 몸까지 종으로 삼게 하니, 이 셈족의 힉소스 민족의 바로였던 이 바로가 요셉을 볼 때 요셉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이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우리의 리더십은 내 위에는요 정말 겸손하게 순종함으로써 여러분들이 오늘 이 요셉이 왕권을 강화했듯이 여러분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아멘.
그리고 내 아래는 백성들에게 선정을 베푸는 요셉.
멋진 요셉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서 두 번째 애굽의 토지법과 조세 제도를 개혁했습니다. 두 번째, 그죠?
아멘.
그래서 모든 땅은 바로의 소유가 되고 제사장의 계급들은 땅이 그 제외가 되고 조세 제도의 수확량의 5분의 1을 세금으로 바치게 했던, 자, 이런 애굽의 토지법과 조세 제도를 개혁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지난주 했던 겁니다. 귀를 열고 은혜 받읍시다.
아멘.
오늘은 따라서 합니다. 약속과 성취 사이.
약속과 성취 사이.
자, 하나님의 약속이 주어졌는데 이 약속이 성취되는데 어떻게 성취되는지. 첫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아멘.
놀랍습니다. 여러분, 약속을 붙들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제사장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줄 것을 기대했습니다. 언제부터 했느냐 하면, 자, 봐봐요. 성경의 모든 역사는요, 역사가 쫙 갈라집니다. 아담의 아들 가인과 아벨 때부터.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여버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셋을 줍니다. 그래서 가인 계열이냐, 따라서 합니다. 가인 계열, 셋 계열.
가인 계열, 셋 계열.
그러니까 인류의 역사는 항상 이렇게 가인 계열, 사탄에게 종노릇하는 가인 계열, 그 다음에 셋 계열, 하나님의 백성인 셋 계열, 항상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네, 아브라함 때에 이삭 셋 계열, 이스마엘 가인 계열. 이해되십니까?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삭의 아들에게 와서 에서, 따라서 합니다. 가인 계열.
가인 계열.
에서는 가인 계열. 그 다음에 야곱은 셈 계열. 성경은 계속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류의 모든 역사는 가인 계열이냐 셋 계열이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제사장의 역할을 하게 하는 자냐, 아니면 그것을 방해하는 자냐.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네. 자, 노아의 아들 가운데 니므롯이 나와요. 니므롯. 니므롯이 또 딱 등장해서 니므롯이 하는 일이 뭐예요? 셋 계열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또 바벨탑을 쌓고 다 그렇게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역사는 셋 계열, 가인 계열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교회 다닌다고 무조건 나는 셋 계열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 의식 속에 얼마든지 가인의 피가 흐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멘.
교회를 멀쩡하게 다니면서도, 장로이면서도 얼마든지 셋 계열이 돼서 목회자의 발목을 잡는 그런 장로들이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그래서 야곱이 애굽으로 내려갔는데, 자, 이 고센 지역에서, 자, 창세기 47장 오늘 본문인데요. 27절을 한번 봐봐요. 이스라엘 족속이 최초로 이제 성경의 역사에서 처음으로 이스라엘 족속이라는 말을 처음 씁니다. 이해가 됩니까?
아멘.
야곱의 가족이 내려갔어요. 70명의 가족이. 이해되시죠?
아멘.
지금 이 시점은 이제 애굽에 내려갔는지 17년이 지났습니다. 17년 만에 얼마나 번성을 했든지 벌써 애굽 이스라엘 족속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멘.
그러면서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는데 처음으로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가 나오는 거예요. 지금 제 말이 이해가 돼요?
아멘.
노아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 아브라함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삭에게도 생육하고 번성하라. 계속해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는데 최초로 그것이 약속이 이루어진 겁니다. 어디에서? 이방 땅에서, 애굽 땅에서, 고센 지역에서, 거기서 생업을 얻어 생육하고 번성하였더라. 이것도 또 과거형으로 쓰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아멘.
이건 이미 노아 때 이미 생육하고 번성하라. 아브라함 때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것이 야곱에게 와서 그것도 팔레스타인 땅이 아닌 가나안 땅이 아닌 저 애굽에서 17년 만에 생육하고 번성한 역사, 하나님의 약속은 이렇게 여기서 최초로 이루어진 걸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약속과 성취 사이, 오늘의 제목이 약속과 성취 사이입니다. 여기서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
믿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네. 자, 애굽 땅이 어떤 곳이냐 하면 좀 전까지 7년 풍년, 7년 흉년, 돈을 주고 곡식을 사고 가축을 주고 곡식을 사고 땅을 팔아서 곡식을 살 수밖에 없었던 그곳에서, 고센 지역에서 생육하고 번성했던 이 모습. 자, 27절 다시 봅니다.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 고센 땅에 거주하며, 잘 보세요. 거기서 생업을 얻어. 이 생업이 뭐냐 하면요, 생업이 뭐냐 하면, 자, 47장 6절 볼게요. 애굽 땅이 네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서 네 아버지와 네 형들이 거주하게 하되 그들이 고센 땅에서 거주하고 그들 중에 능력 있는 자가 있거든 그들로 내 가축, 이게 지금 바로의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생업이 뭐냐 하면 바로의 가축을 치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아멘.
바로의 가축을 치면서 월급을 받아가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있습니다. 기가 막힌 방법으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아멘.
여기서 우리는 뭘 깨달아야 되느냐 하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방법으로 여러분의 사업이 안 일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어쩌면 야곱은 팔레스타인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할 줄 알았어요. 전혀 아니었어요. 애굽 땅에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사업도 내 생각에는 이 사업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막 이랬으면 좋겠지만 전혀 다른 방법으로 애굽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했다는 거 기억하셔야 됩니다. 따라서 합니다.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약속은 반드시 성취된다.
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약속과 성취 사이에서 뭐가 중요하냐 하면 따라서 합니다. 약속의 말씀대로
약속의 말씀대로 행해야 한다.
행해야 한다. 자, 이것이 왜 중요한가? 자, 47장 28절 한번 읽어보세요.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주하였으니 그의 나이가 147세라.
자, 야곱이 몇 살 때 애굽에 내려갔느냐 하면 130살 때 내려갔어요. 몇 살 때요? 몇 살 때요?
130.
자, 47장 9절에 보면 나옵니다. 읽어볼까요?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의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
자, 130살에 내려가서 17년이 지나서 147세입니다. 자, 47장 9절에 130세다. 47장 28절에 147세다. 그러니까 한 장 안에서 17년이 흘러버린 겁니다. 이해되시죠?
아멘.
47장 안에서 17년이 흐른 거예요. 네. 자, 여기서 17이라는 게, 자, 요셉이 아버지 밑에서 17년을 살았습니다. 아버지가 요셉을 17년을 먹여 살렸습니다. 요셉이 17살 때 팔렸으니까. 이해되십니까?
아멘.
자, 그래서 어린 시절에 요셉은 아버지에게 17년 동안 얻어먹었는데 이제 늙은 야곱은 요셉에게 17년을 얻어먹고 있습니다, 지금. 이해가 되십니까?
아멘.
자, 47장 28절 또 다시 볼게요. 야곱이 애굽 땅에 몇 년?
17년.
17년을 거주하였더니 그의 나이가 몇 살?
147.
147세. 자, 여기서도 한번 봐봐요. 47장 28절에 야곱이 그랬습니다. 29절 한번 볼게요. 29절 한번 읽어볼게요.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우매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에 넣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자, 여기에 이거 먼저 좀 설명을 할게요. 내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놓고, 허벅지 아래. 자, 허벅지 아래. 일명 이것을 가지고 뭐라 그러냐니까 환도뼈 맹세라는 거예요. 퀴즈 하나 내보겠습니다. 허벅지 아래 손을 놓고 맹세하라라는 게 오늘 이 본문이 있기 전에도 한번 딱 나옵니다. 혹시 아시는 분 어디일까요?
아브라함이 엘리에셀 아브라함이 종 보낼
네, 한 말씀 해보세요. 그렇죠.
오늘 장로 나옵니다. <laughs> 어우, <laughs> 주여. <laughs> 아브라함이 그의 종 엘리에셀에게 자기 아들 이삭이 있었는데, 자, 저 하란 땅에 가서 신부감을 데려와라. 그럴 때 허벅지 아래 손 놓고 맹세하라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허벅지 아래 손을 놓고 맹세하라는 것은 반드시 지키라는 겁니다.
아멘.
이해되시죠? 자, 오늘 본문 다시 가볼게요. 47장 29절에 여기서 보면 28절은 야곱이 그랬습니다. 야곱이. 한번 띄워줘 보세요. 28절 야곱이 28절. 28절은 야곱이 그랬습니다. 그죠?
아멘.
자, 29절 띄워보세요. 29절에는 그 사람이 그 사람인데 이스라엘이 그래요. 동일한 사람입니다.
아멘.
왜 하나님은 어떨 때는 야곱이 어떨 때는 이스라엘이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야곱은 어떤 사람인데 육신적인 자아를 가진 자예요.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새롭게 주신 이름이에요.
아멘.
그래서 항상 먹고 살고 먹고 사는 이야기할 때는 야곱이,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할 때는 반드시 이스라엘이 되는 거예요.
아멘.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여러분이요, 평생에 여러분 육신적인 자로 살 것이냐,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는 약속을 지켜내는 자로 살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멘.
먹고 살다가 죽을 인생 되면 안 됩니다.
아멘.
아멘. 자, 그런데 여기에 약속의 말씀대로 행하라 그랬어요. 그런데 이 야곱이 계속 지금 이미 그 분이 이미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씨름했던 그 땅에서 네 이름은 이제 야곱이라 하지 말라, 이스라엘이라 하라, 이렇게 했는데 또다시 성경이 야곱이 야곱이 하는 것을 보니까 이 야곱의 삶 속에 늘 이스라엘적인 요소와 야곱적인 요소가 항상 있었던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되시죠?
아멘.
네. 근데 이제 이 야곱이 서서히 삶의 추가요, 이스라엘 쪽으로 이제 기울어집니다. 사울이란 자도요, 굉장히 화려하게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화려하게 시작했지만 마지막에는요, 아주 비참하게 인생을 끝냅니다. 예수님의 제자 가룟 유다도 인류의 스승 예수님을 스승으로 삼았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는 어떻게 돼요? 비참하게 끝내죠. 저와 여러분은 정말 마지막이 아름다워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야곱은 처음 딱 등장할 때 사기꾼으로 등장해요.
지금은요, 난민으로 와서 애굽 땅에 지금 난민으로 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마지막은요, 최고의 통치자 바로를 축복하는 그런 자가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오늘 두 번째를 이렇게 말해서 약속의 말씀대로 행해야 된다 그랬는데, 야곱은 지금 벌써 애굽 땅에 내려와서 17년이 지났고 이미 자손들이 생육하고 번성해서 이제 이스라엘 족속이 됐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아멘.
이스라엘 족속이 됐는데 야곱에게는 꿈에도 소원이 있습니다. 자, 애굽 땅은 어떤 곳이냐면 인류 최고의 미라를 만드는, 다시 말해서 시신 보존술이 가장 발달된 나라가 애굽입니다. 시신 보존술. 여러분, 피라밋이 있습니다. 이 피라밋. 피라밋이 뭔데? 이게 무덤이에요. 피라밋이.
아멘.
피라밋이 뭐라고요?
무덤.
무덤이라고요. 자, 지금 이 애굽의 총리가 누구냐? 야곱의 아들 요셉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러분 보면요, 아들을 장가를 보낼 때 그 손님들은 다 누구 손님이냐면 부모의 손님이에요. 맞죠?
아멘.
부모의 손님입니다. 그래서 이제 50장에 가면요, 야곱도 죽고 요셉도 죽어요. 그런데 야곱의 장례식은요, 아주 막 삐까번쩍하게 장례식을 치릅니다. 근데 요셉의 죽음은, 요셉의 장례식은 아주 초라합니다. 그러니까 장례식은 누구의 손님이냐 하면 자식들의 손님이에요. 이해가 되죠?
아멘.
여러분 자식들을 잘 키우는, 여러분 죽었을 때 이제 손님이 많은 거예요. 자식을 잘 키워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러니 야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애굽 땅의 시신 보존술이 가장 뛰어난 애굽 땅에 그 나라의 2인자 요셉. 야곱은 얼마든지 야, 나를 위해서 피라밋을 만들어라. 내 몸이 썩지 않도록 미라를 만들어라. 얼마든지 그럴 수 있습니다. 귀족의 무덤에 피라밋에 묻혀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야곱은 그것을 안 하는 거예요.
아멘.
이해가 되십니까? 자, 47장 30절 보세요.
아멘.
내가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워오는 겁니다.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죽거든 이 말이에요. 너는 나를 애굽 땅에 피라밋을 만들어서 미라로 보존하라 라고 말하지 않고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 이게 가나안 땅에 있는 막벨라 굴입니다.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그랬더니 요셉이 이르되 내가, 이거 지금 허벅지 밑에 손을 놓고 환도뼈 맹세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때 요셉이 말합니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겠다 그랬어요.
아멘.
약속은 반드시 여러분 행해야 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세 번째입니다.
아멘.
세 번째, 약속과 성취 사이 세 번째는 이 요셉의 모습이, 아니 야곱의 모습이 어떠냐? 끝까지 이제 야곱은 병이 들어서 147세가 되어서 몸을 움직일 수 없을 만큼, 침상에서 몸을 일으킬 수 없을 만큼 되었어요. 그런데 이 야곱이 마지막 삶을 어떻게 끝내느냐? 끝까지 경배의 삶을 산다는 겁니다. 자, 47장 31절 한번 읽어보세요.
아멘. 야곱이 또 이르되 내게 맹세하라 하매 그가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니라.
여기 한번 봐봐요. 이스라엘이 야곱입니다. 야곱이 147세입니다. 야곱이 언제 죽는데? 147세에 죽습니다. 이해가 됩니까?
아멘.
지금 이제 야곱은 바로 죽기 직전이에요. 그 해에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몸이 완전히 노환이 되어서, 노환이 들어서 지금 몸을 일으킬 수 없는 그런 상태인 이 야곱이 침상머리에서 하나님께 경배하는 겁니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히브리서 11장에는 이 본문을요 이렇게 기록해요. 히브리서 11장 21절 읽어볼게요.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네, 이 야곱의 마지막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지팡이를 의지해서, 지팡이 머리에 의지해서 침상에서 겨우 몸을 일으킬 정도의 몸은 노쇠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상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더라.
아멘.
시작이 아름답지만 마지막이 아름답지 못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은 시작은 별로였어요. 근데 마지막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그 노구를 이끌고 침상머리를 의지해서 경배하는 모습. 그래서 여러분, 약속이 성취되려면 믿어야 됩니다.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아멘.
그런데 그 약속을 내가 성취해야 된다. 우리는 끝까지 경배의 삶을 살아야 한다. 신약시대의 마지막에 아름다운 사람이 등장하죠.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울입니다. 자, 디모데후서 4장 6절 한번 읽어볼게요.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할렐루야. 바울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박해하고 닥치는 대로 죽였던 사람인데 참 마지막에 이렇게 멋지게 끝냅니다. 저와 여러분, 이런 멋진 인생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오늘 여기까지요.
아멘.
자, 우리 시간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한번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